완벽한 발차기로 세계 정상에 오른 태권 소년 변재영 선수입니다. 세계 신기록을 세우며 일 위를 했습니다. 야.
딱 착지를 했는데 와, 이거 이제 내 거다 이렇게 생각해서 핑클 달짝지근해서 친구들이랑 웨이트 챌린지라고
그죠? 아, 알아.
이렇게 막 이렇게
아. 이게 직접 보신 적이 어머님도 없으시대요. 이게 이제 아.
맞벌이여서 바쁘시니까 부모님 위해서 좋은 날 올 수 있게.
와!
인류가 받는 스트레스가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가장 높다. 나를 셀프 가스라이팅 하지 말자.
마음아, 너 뭐 해줄까? 라고 묻는 거기서 시작된다고.
변치 않는 아름다움, 품격 높은 연기, 배우 김성령 씨입니다.
오늘 처음으로 큰이 엄마였어. 방금 내가 죽는 거였는데 안 죽었거든.
아, 안녕하세요.
아이, 안녕. 오, 꽉 낀다. <laughs> 이민호 엄마. 같이 막 재미나게 네 덕분에 잘 살고 있어.
무슨 노트예요?
노트를 준비해 주셨나 보네요.
월드컵은 경험하는 자리가 아닙니다. 증명하는 자리입니다.
어, 어, 멋있잖아.
육십 대 하고 싶은 게 있다고 얘기해요.
제 자식들로 나온 사람들 쫙 초대해가지고 파티를 하는 거지.
네, 네.
얘들아 부담 갖지 마. 요즘 이거
김성령 씨가 서른여덟 살에 경희대 연극영화과에
너는 못다 핀 연예인이라고. 내일을 좀 더 멋지게 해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.